<laughs> 야, 루테야, 오늘 너네 집 가서 놀아도 되지?
어, 그래, 그래. 마침 우리 집에 간식도 있고, 너랑 놀 수도 있어.
알았어. 그럼 오늘은 너네 집에서 논다.
어, 그래.
자, 조용, 조용. 선생님이 내준 도감 숙제 잊지 않았겠죠?
응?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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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감?
콩콩이 또, 또 까먹은 모양인가 보구나.
어, 어,
각자 원하는 종류의 도감을 채우는 게 숙제라고 했잖아요.
아, 맞다.
너희들 이 숙제는 떼먹고 그러면 안 된다. 수행평가 점수가 아주 높을 거야. 알겠지?
네, 네.
네,
자, 그럼 애들아 잘 들어가고 안녕.
네.
이거지요.
아이, 어떡하지, 루테야? 도감, 아, 도감할 만한 거 생각 안 해놨는데. 곤충 도감하기에는 곤충도 너무 무서운데. 아이,
음, 나도 생각 안 해. 음, 일단, 콩콩아 너만 괜찮으면 우리 집에 가자, 나랑.
그래. 가, 일단 가서 생각해보자.
응, 음, 응.
아, 근데 루테야. 나는 무슨 도감해야 될까? 넌 할 거 찾았어?
그러게, 나도 생각나는 게 딱히 없는데. 어, 맞아!
아,
나 생각났어.
어떤 거?
어, 나 도감 내 거 신기한 거 있거든.
어떤 건데, 어떤 건데?
바로바로 포켓몬 도감.
에?
어? 포켓몬 도감 몰라? 포켓몬 도감?
아니, 물론 알긴 하는데, 포켓몬 도감을 숙제로 내도 돼?
상관없지. 선생님이 도감 생물에 대해서 조사하라고 하셨잖아. 난 이걸로 포켓몬 생물에 대해서 조사할 거야.
어, 포켓몬도 생물이겠지?
당연하지. 그것도 생물이지. 너 못 믿겠으면 딴 거 해.
아니, 아니, 혹시 루테야 남는 거 있으면 나도 줄 수 있어?
음, 있긴 한데. 그래. 자, 여기.
어, 아, <laughs> 고마워. 그러면 루테야, 포켓몬 같이 잡으러 가줄래?
응. 그래, 가자. 나도 채워야 되니까 가서 같이 채우자.
가자, 가자. 근데 뭔가 포켓몬 있는데 똑같은 거를 다 같이 계속 잡으면은 뭔가 겹치니까 우리 주제를 정해서 하는 건 어때?
응, 응, 응. 음, 그래. 어떻게 정할 건데?
어, 나는 음, 육지에 사는 포켓몬을 할래.
에? 그럼 뭔가 내가 더 어려워지는데 나는 육지 아닌 거에서 해야 되잖아.
저기 강 있잖아.
알았어. 그럼 난 강이랑 하늘 날아다니고 산 타는 애들로 할래.
응. 응, 육지가 아닌 애들, 나는 육지인 애들로 하자.
응, 알았어.
그러면 바로 요 앞에 있는, 어, 야옹이다, 야옹이.
아, 저기, 저기 있는 데로 가야지.
어, 잡아야지. 어, 아, 잘못 던졌.
여기 바다에 친구도 있다는 거지.
오, 루테야, 나 벌써 한 마리 잡는다.
벌써 한 마리 잡는다고?
아, 풀렸어. 아,
기다려. 나 아직 나도 말이 남았어.
야!
해변에 있던 꼬렛.
야, 잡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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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잡혔다. 드디어. 어, 이거.
어, 안 잡혔어. 꼬렛이 안 잡혔어. 그럼 꼬렛 말고, 어, 저기 바다에 애들 많다.
어! 루테야!
응.
나 나용이 잡았어!
야옹이 잡았다고?
어!
어, 걱정하지 마. 나도 지금, 어, 대단한 거 잡을 거야.
어, 어, 레벨 사십짜리 슬리퍼가 화났어! 화났어! 나한테 화났어! 어!
너 이제 쫓, 너 이제 쫓아다닌다, 슬리퍼 하나 서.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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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안해! 야! 꺼!
도대체 무슨 잘못을 한 거야?
이씨, 도망쳐.
나는 여기서 잉어킹 잡아야지.
싫어. 어, 내 포켓몬이 다 죽어가고 있어.
바로 잡아.
어.
어떡해, 애들 죽어가면.
이, 이 녀석 내가 꼭 잡는다. 잡아서 복수, 잡아서 복, 안 돼, 내 포켓볼.
어, 진짜 나 포켓볼 아껴 쓰고 있지로.
아,
어, 나 근데, 어, 잡았다. 나도 잉어킹 한 마리 잡았다.
안 돼.
알았어, 물 포켓몬 하나 채워.
내 거 죽어가. 안 돼, 죽지 마.
여기에 이상하게 붕어킹밖에 없네.
어, 죽었어. 아니야, 어, 어차피 다행이야, 차라리. 내 포켓몬들이 죽어서 난 너, 너가 이제 공격할 일이 없다고.
어, 다음은 나 숲에서도 채워도 되지, 콩콩아.
근데 얘 왜 안 잡히지? 어, 잡았다. 어! 근데 날아다니는 애들만 잡아야 돼, 알지?
이런 날아다니는 애들만?
어.
어, 숲인데 날아다니는 애들. 어, 이 방 아래에 괜찮은 애 있는데 한 명만 잡으면 안 될까?
됐다. 누구?
불켜미.
어, 걔 날아다니잖아.
아닌데 얘 바닥에 딱 붙어 다니는데?
아, 그래? 그럼 잡을, 그냥 잡어, 그냥, 그러면.
알았어. 근데 다음부터는 안 겹치게 조심할게.
응, 응.
얘는 불타입이니까 괜찮을 거야.
그래, 그래. 어이, 아니, 아니, 어떻게 하지?
얼른 잡혀.
어, 루테야!
왜?
여기 흔들 풍선 있다.
흔들풍선?
응.
헐, 걔 잡고 싶다. 나 방금 전에 불켜미가 불하고 흔들풍선이 그거 풍선 불어주면 어, 푸린이다.
어, 어, 페르시온, 페르시온. 제발 잡혀주세요.
여기가 여기가 신기한 게 많네.
제발.
부럽다.
아, 풀렸어.
난 여기 없는데.
제발 잡혀주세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딴 애들 잡는.
제발. 어, 잡혔다. 아싸, 벌써 두 마리.
나도 현재 두 마리지로. 꼬레 한 마리 더 잡아야지.
어, 내가 더 많이 잡을.
꼬레 꼬레.
야,
나도 오케이. 꼬레 또 잡았지로. 나 세 마리 째려.
아까 못 잡은 슬리퍼 약간 레벨 낮은 애로 도전. 어, 아이, 아깝다.
찌리리고.
어, 아, 왜 이렇게 안 잡혀? 바보야. 아이, 진짜.
일일이공 잡을 거야.
어, 여기 안에도 여기에 잡기 쉬운, 어, 레트라다!
풍두봉
어, 야!
어? 왜?
일로와, 잡혀.
저,
너 빨리 잡혀라. 아,
콩콩아 몇 마리 모았어 이제?
나 지금 네 마리 모았는데 레트라 이제 잡을 거니까. 아이, 진짜 좀 잡혀라. 잡혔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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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저거 환상의 포켓몬인데 조르아크?
어디?
여기. 나 이거 잡아야지.
어, 안 돼. 나도 알래.
아니야, 나 내가 이미 지금 조르아크한테 몬스터 던지고 있다고? 일로와 조르아크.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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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 옆에 있어, 왼쪽에.
진짜로?
응.
아이, 잠깐만, 금방 갈게.
금방 오면 내가 잡아놓게 걱정하지 마.
아이, 나도 보여줘.
아니, 그거 잡아서 보여줄게.
어, 진짜네?
어, 보고 있어?
헐. 어.
오, 이거 뭐, 아이, 이거 잡기 힘들다.
어, 짱이다.
이것만 가져가면 분명 방학 숙제 선생님이 잘했다고 칭찬해 주실 텐데.
태야, 내가 다 잡아버리면 어떡해?
응. 너 잡아봐. 내가 잡을 수 있을걸?
호잇.
저, 혐의, 혐의로.
호잇. 좋았어. 제발 잡혀주세요, 조로아크.
자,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아, 풀렸. 한 번 더! 한 번 더!
모래시장 싸고 있었잖아. 나 이기다 보니까.
한 번 더! 제발, 조로아크, 제발. 환상의 포켓몬을 잡고 싶어! 안 돼. 어.
너 어딨어?
포켓볼을 내가 지금 사십이 개 갖고 있는 거 내가 이거 다 던진다, 내가.
다 던진다고? 그 내가 방해할 거야. 원래 내 거였으니까.
이
자, 자, 자. 누구 거에 잡혔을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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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짜짜짜짜짜짜짜짜짜 자자자자자자자. <laughs> 아, 루테야, 그래도 이렇게 막 쓰면 안 됐지. 허이 허이 저이. 어, 내 건가? 너 거에 잡혔.
아니야, 선생님 말이 이상하게 뜬 걸 거야.
일단 나 푸린 잡고 싶으니까 푸린도 잡을 거야.
어,
어, 푸린은 바로 잡히는데. 아이, 환상의 포켓몬이라 역시 이런 걸로 안 잡히나봐.
그런가 봐. 나도 지금 다른 애를 잡아야겠다, 차라리. 음, 도, 도감 채우기가 생각보다 어려운데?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은, 아, 제발 잡혀주세요, 조로아크님. 마지막, 마지막. 어휴, 포켓몬 깨, 포켓볼 깨졌어. 조로아크가 포켓볼을 부셨어.
나는 지금 딱 애초에 포기하고 다른 애 잡고 있다. 너 그러다 도감 다 못 채워.
아이, 정말. 그래, 다른 애 잡는다. 냄새 꽂아봐야지. 좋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밖에서 포켓몬 잡다 보니까 나 배고파.
그래? 나도 지금 근데 거의 다 잡았어. 그리고 좀 힘들기도 하다.
아이, 그러면 우리 이제 그냥 집에 가서 정리할까?
그래?
응. 루테야, 어딨어?
나는 우리 집 근처에 있어. 우리 집 근처에서 깨배들이를 잡고 있었거든.
그러면은 나 너네 집 근처에서 포켓몬 마지막으로 한 마리 잡고 그만해야겠다.
음, 그래?
어딨지, 어딨지? 어, 아보인데. 어! 아보 색깔이 특이. 오, 대장아보다, 대장아보.
오,
오, 레벨 높은 대장아보네. 이건 뭐 잡지도 못하고 나 아보 있으니까 안 잡을래.
뭔가.
음, 잡을 것도 없다. 루테야!
응,
나 너네 집 먼저 들어가서 정리하고 있을게.
응, 나도 곧 들어갈게.
음,
이제 들어갈게. 어차피 안 잡힌다, 더 이상.
이제 여기 앉아서 <laughs> 도감 정리해야지.
어,
자, 얘들아, 어디 숙제 검사 한번 해볼까?
네.
네!
오, 너희들 자신만만한 거 보니까 숙제 다 했나 본데.
에이, 선생님, 당연하죠.
어, 그래, 그래. 자, 루테부터 나와서 무슨 도감을 작성했는지 한번 말해줄래?
네, 알겠습니다. 어, 저는 물 포켓몬 도감을 만들었는데요. 다른 것도 있는데, 어, 물 포켓몬이 많아요. 어, 발창이도 잡았고, 그리고 잉어킹, 잉어킹도 잡았어요. 그리고, 어, 물 포켓몬들 말고도 꼬렛이랑, 어, 불켬이랑, 어,
잠깐, 잠깐만, 루, 루테야?
네?
너 설마 도감이라는 게,
네, 제 도감은 물 포켓몬이 주로인 포켓몬 도감입니다.
포, 너 포켓몬 도감을 도감으로 내면,
아, 네? 뭐, 왜요? 포, 도감은 도, 도감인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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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거 보실래요?
아, 일단 들어가라. 다음 콩콩 나와.
네.
잠깐, 콩콩이 너도.
네, 맞습니다. 저도 포켓몬 도감입니다. 저는, 어, 나옹이를 잡았고요. 페르시온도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너희들
네?
네?
포켓몬 대검을 숙제로 내면 어떡해!
<laughs> 루테야 역시 포켓몬 도감은 숙제를 못하나봐.
아, 그, 그래? 음, 아깝다.
너희들 진짜.
아이, 재밌었는데.